상황 종료. 마더웨일 격추 확인됐어요.
하하! 이거 다 저랑 로아 덕분인 거 아시죠?
그건 잘 안단다. 그런데 어떻게 한 거니?
안에서 무슨 짓을 했길래 이 큰 게 떨어진 거죠?
그건 말이지. 음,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어호호, 전혀 모르겠죠? 무슨 수를 썼는지 몰라서 애가 타죠?
하, 뭐 좋다. 그 얘긴 천천히 듣도록 하자꾸나. 자, 그럼 왜 뜬금없이 마더웨일을 떨어뜨렸는지 이제 알려주겠니? 종자야. 그거 참 맥 빠지는 대답이로구나. 요한, 나의 지휘관아? 어떻게 할 생각이니?
우린 복귀한다.
이대로 복귀하는 건가요?
그래.
어, 좋을 대로 하렴. 먼저 가 있겠다. 천천히 하고 돌아오거라.
기다리고 있겠다.
오케이, 알겠어.
와, 근데 엄청 크네요. 혼자서 들 수 있을까요?
가지고 가봐야지.
지휘관님, 나중에 꼭 얘기해줘. 자, 네온, 거기 들어.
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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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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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우와, 아니스 힘 엄청 세네요.
아니, 너 거기 들라니까 뭐하고 있어?
들고 있는데요?
전력으로 들라고, 전력으로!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요.
하, 네온, 조금만 옆으로. 나도 같이 들게.
받아요. 이것이 당신의 피로 만든 언체인드 탄환이에요. 예상대로 마더웨일의 코어는 다수의 인간 세포와 융합되어 있었어요. 또한 예상대로 당신의 피와 합성하는 과정에서 언체인드 성분이 조금도 손실되지 않았죠. 아마 현 시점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언체인드 탄환일 거예요. 요한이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잘해봐요. 싸워서 두 발 다 가지든 아니든. 아, 언체인드 연구소에서 발견한 탄환과 지금 만든 탄환을 비교해봤어요. <laughs> 농도 차이가 터무니없어요. 연구소에서 발견한 것이 십이라면 당신의 것은 백, 아니 그 이상의 농도예요.
모르긴 몰라도 헬레틱에겐 결정타를, 니케에겐 완전한 자유를 줄 수 있겠죠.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당신 피를 니케한테 뿌린다거나 하지 말아요. 바보같이 짙은 농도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운이 좋아 잘 풀릴 수도 있겠지만 잘못되면 최악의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예, 고생했어요.
얻었나? 두 발이라. <laughs> 두 발 다 내놓으라고 하면 어쩔 셈이지? 흠, 잘 쓰겠다. 방주로 돌아가는 건가? 여기서 하는 게 더 좋을 텐데. 힘? 권력을 말하는 건가? 그런 것에 관심이 있는 줄은 몰랐군. 그래. 하지만 말했듯이 니힐리스타는 지금 몸을 사릴 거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 <laughs> 실없는 소리를 하는군. 가라.
지휘관님, 우리 짐은 다 챙겼어.
언제든 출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진짜 아무것도 못 얻고 이대로 가도 되는 건가요?
응? 뭔데 이게?
되게 보석 같네요.
지휘관, 이건 설마 언체인드.
어? 뭐라고?
언체인드라고 했어요.
내가 그걸 못 들어서 묻는 게 아니잖아. 뭐야 이거? 진짜야? 이게 갑자기 어디서 났어? 어, 잘 알겠어. 알려줄 생각이 없다는 거. 어쨌든 여기까지 온 게 헛수고는 아니란 얘기네.
좀 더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갈 수 있겠네요.
라저.
음, 매정한 것들. 인사 한마디 없이 돌아가려 했니?
사랑스러운 분, 왜 여기서 더 머무르시지 않고...
그런가요? 그럼 저는 또 언제나처럼 당신을 기다릴게요.
멍치지 마. 틈만 나면 스토커짓 하면서.
그래서 여기까지 온 목적은 달성했니? <laughs> 기특한 소리를 다 하는구나. 그래, 그럼 가보거라. 파피용이라는 아이는 도로시와 얘기 중이니 찾아가고.
응. 알겠어. 또 보자.
잘 있어.
어, 어, 야, 안경! 응? 나중에 또 올 거지? <laughs> 그럼요. 또 놀러 올게요.